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여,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큰 성 바벨론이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세상의 왕으로 군림했지만 마침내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큰 맷돌을 들어 바다에 던지듯이 바벨론이 비참하게 던져져 다시는 보이지 않게 되는 하나님의 완전한 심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라 말하는 것이죠. 거문고 타는 자, 풍류하는 자, 퉁소, 나팔 부는 자의 소리가 결코 너에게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들이 보이지 않고 맷돌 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않고 등불빛이 비치지 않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네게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절대로 들리지 않게 할 것이다. 너의 상인들은 왕족들이라. 네 입술의 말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결코 너에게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게 하겠다라는 것이 반복됨을 통해서 하나님의 완전한 심판이 그들에게 임할 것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잠시 잠깐의 고통이지만 우리가 누리게 될 것은 영원하다는 것을 고난을 겪는 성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은 고통받는 모든 성도들의 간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악한 자들에게 심판을 행하셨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우시도다 외치는 찬양의 소리가 들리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되돌릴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연기가 올라가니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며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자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하늘의 작은 자나 큰 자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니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그 음성에 똑같이 찬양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어린 양을 믿는 믿음으로 자신의 행실을 지켰던 자들에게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혀주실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삶이 헛되지 않았음을 만방에 나타내 보여주시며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자들은 고난 가운데 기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침내 주어질 영광스러운 삶을 바라보기 때문이죠. 이러한 믿음을 오늘 하루 내게 더욱 달라고 간구하며 오늘 하루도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오늘 하루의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